그리스도인들은 혼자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결혼을 혼자 할 수 없듯이 그리스도인들은 혼자일 수가 없죠. 바울은 이 긴 복음의 전도 사역을 감당하면서 항상 동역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바나바와 함께했고 또 이 차 전도 여행을 할 때에는 실라와 디모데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 또 바울이 전도하는 도시마다 하나님께서 마음을 열게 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죠. 빌립보에서는 루디아가 마음이 열려서 자신의 집을 공개하고 그곳이 교회가 됩니다. 데살로니가에서는 야손이라는 사람이 자기의 집을 열고 그곳이 교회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연결되어 가고 그리스도의 귀하신 사명, 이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도 사용하셔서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귀한 가족들 구원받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 함께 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바울은 새로운 도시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십팔 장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이제 아덴, 그 신들의 도시, 신상들이 그 많이 있던 그 도시를 떠났습니다. 왜 떠났는지는 설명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이 떠났다는 동사가 수동태인 것을 보면 자발적으로 떠난 것이 아니라 또 다른 물리적인 환경 때문에 바울은 지금 도시를 옮겨왔습니다. 지금 어디에 와 있냐면 고린도에 와 있습니다. 고린도는 항구 도시입니다. 그래서 여러 나라 사람들이 함께 살면서 무역을 하는 그런 도시입니다. 이 고린도라는 단어에 어, 특별히 유명한 표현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요, 아무나 고린도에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요, 아, 고린도가 물가가 엄청나게 비쌌던 도시입니다. 그래서요, 누가 가고 싶다고 해서 갈 수 있는 도시가 아니고 살고 싶다고 해서 살 수 있는 도시가 아닙니다. 그렇게 부유한 사람들이 모여 살고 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또 하나의 표현이 있습니다. 고린도인처럼 살다. 이 뜻은 무엇이냐면 음란하게 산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여자 그러면 당시의 창녀들을 그렇게 불렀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 도시에는 큰 신전이 있었는데 이 신전에는 천여 명의 여사제들이 어, 이 예배하는 사람들을 돕습니다. 근데 그들의 예배가 무엇이냐면 그곳에 있는 여사제들과 간음하는 것, 육체적 관계를 하는 것, 그것이 그들의 예배였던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아덴이 신의 도시라면 이 고린도는 음란의 도시입니다. 그 음란의 도시 한복판에 사도 바울이 지금 도착해서 예수의 귀한 복음을 어떻게 전해야 될지 지금 기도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요, 그 도시에서도 귀한 동역자들을 만나게 하시죠. 이 절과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아멘. 이 음란한 도시에서 바울은요, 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그 유명한 이 부부를 만나게 되죠. 이 부부는 왜 이곳에 정착하게 됐냐면요, 에이디 사십구 년 글라우디오 황제가 로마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 추방했습니다. 로마에서 유대인들과 복음을 들은 기독교인들 사이에서 계속해서 소송과 어려움이 생기자 이 황제는요, 로마의 시민권자가 아닌 모든 유대인들은 로마에서 나가라고 추방해버린 겁니다. 그때의 이 부부는 지금 고린도에 정착해서 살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직업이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천막을 만드는 것, 텐트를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사도 바울이요, 천막을 만드는 사람이었죠. 그는 자비량으로 지금 선교를 하고 있고 가는 도시마다 일을 하면서 그것으로 생계를 꾸리면서 예수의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같은 직업을 가지고 있으니까 아마도 만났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부부가 자기들과 함께 살도록 하고 그곳에서 함께 거합니다. 하나님께서요, 이 음란한 도시에서 경건하고 그리고 순결한 동역자를 만나게 하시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귀한 사역을 위해서 우리가 예수의 복음을 들고 섰을 때에 하나님께서는요, 옆에 귀한 동역자들을 붙여주십니다. 어쩌면 지금 예배하고 있는 내 옆자리에 계신 그분이 나의 귀한 동역자인지 모릅니다. 내 옆에 있는 아내, 내 옆에 있는 남편, 어쩌면 가장 믿음의 동역자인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귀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어느 모임에 갔다가 한 장로님에게 인사를 하면서 명함을 받았습니다. 근데 명함에 이렇게 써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인 아무개. 아, 명함입니다. 어, 처음 그런 명함을 받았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웃으시면서 그게 제 본업이고요, 제 부업이 있습니다. 뒷장 넘겨보세요. 넘겨보니까요, 어느 어느 회사 씨이오 아무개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은요, 본업이 뭐냐면 그리스도인 예수를 전하는 것이 본업입니다. 부업은요, 지금 한 회사를 가지고 있고 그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씨이오입니다. 여러분의 본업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은 어떤 부업을 가지고 계신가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전하는 것, 예수의 증인되는 것, 이것이 우리의 본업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일부 예배 때는 아멘 하신 분이 두 분 계셨고요. 이부 예배 때는 조금 더 많으셨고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왜 살아가는 걸까요? 우리는 어쩌면 이 본업과 부업이 헷갈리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실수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내 사업 잘 되게 해주십시오. 내가 건강하게 해주시고 내게 맡고 있는 이 일들이 잘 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부자 되게 해주십시오. 왜 기도하십니까? 그렇게 해서 여러분 무엇 하시려고요? 어쩌면 저와 여러분이 이것을 헷갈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사명은요, 이 땅에 예수를 알고 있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가 바로 예수의 증인으로 사는 것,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본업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을 위해서요, 하나님이요, 나의 달란트대로 직장도 주시고 기업도 주시고 일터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왜 잘 돼야 되냐면, 하나님, 내 본업인 예수를 증거하는 일에 이것들이 사용될 수 있도록 내 부업인 나의 일터, 나의 직장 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가 되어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실 수가 있죠. 이곳에서 만난 이 귀한 부부는요, 아, 바울과 같이 천막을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처음에는 그것이 그들의 생계를 위한 직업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바울을 만나는 순간부터, 예수의 귀한 복음을 들은 다음부터 이 부부는 달라졌습니다. 그것이 이제 그들의 부업이 되었고, 이것을 통하여서 예수를 전하는 일에, 이 음란한 도시에 우리를 보내신 하나님의 이유와 예수의 귀하신 능력을 힘입어서 그 복음을 전하는 일에 이 부부는 삶을 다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의 바울은요, 이 부부를 어떻게 설명했냐면 나를 위해서 목숨도 아끼지 않았던 부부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 부부에게 감사하고 있을 뿐더러, 그리고 많은 이방인의 교회들도 그에게 감사해야 된다고 그는 글을 남깁니다. 이 부부는요, 얼마나 신실했는지 이제 이곳에 등장하면서부터 귀한 사역들을 감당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를 떠나면서부터 혼자였습니다. 왜 그랬냐면요, 데살로니가에 교인들이 생겼는데 그들을 그냥 내버려둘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디모데와 실라를 그곳에 남겨주고 그는 떠났습니다. 그래서 아덴에서부터 그는 홀로 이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하나님은 이 음란한 도시 고린도에서 이 순결한 동역자를 만나게 하시고 그들과 함께 이 귀한 사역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준비하신 믿음의 동역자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가 이 땅에 전해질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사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고린도에서의 전도가 이 차 전도 여행의 마지막 도시입니다. 이제 바울은요, 이 부부와 함께 이곳을 떠나서 안디옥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원하지요. 그런데 배가 떠나서 한번 쉬게 되었던 에베소에서 어, 서, 어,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나누는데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더 유해주기를 어, 권합니다. 근데 일정에서 가능하지 않으니까 바울이요 혼자 떠나죠. 그러면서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에베소에 남겨놓고 떠나죠. 그들은 바울을 대신해서 이 사람들을 목양하는 일을 힘썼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귀한 동역자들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하신 일들이 일어나게 하시는 것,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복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이것이 바울과 브리스길라 아굴라의 부부의 본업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그들은 천막을 짓고 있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귀한 사명들 감당하게 하시는 주님의 귀하신 능력으로 십일월에 있을 우리 가족 전도 축제에 우리의 가족들이 구원받게 하시는 놀라우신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드디어 떨어져 있었던 실라와 디모데가 데살로니가로부터 그들이 도착을 했습니다. 바울이 무엇이 제일 궁금했을까요? 그곳에 두고 온 새로운 신자들, 예수를 갓 믿은 그 사람들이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그것이 그의 마음속에는 항상 어, 걱정이었을 겁니다. 근데 들려온 소식은 무엇인가요? 그 교회가 생긴 지 얼마 안 됐는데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로 굳건하게 서고 있다는 겁니다. 얼마나 기뻤을까요? 여러분, 이 아침에 예배하시면서 여러분 기쁘신가요?
아멘. 무엇 때문에 기쁘신가요? 어제 주식이 좀 오르셔서 기쁘신가요? 요즘 주식 계속 떨어지고 있던데요. 지금 바울은 무엇 때문에 기쁘냐면 실라와 디모데가 가지고 온 이 교회들의 소식입니다. 남겨두고 오면서 마음이 참 쓰였는데 그들이 예수를 믿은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예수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랬더니요, 바울이 그것이 힘이 되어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혔다는 것은 무엇인가요? 이 기쁨의 소식이 내 안에 있으니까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이 음란한 도시에서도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하나님, 그 데살로니가에도 하나님께서 교회를 이루게 하셨으니까 이 음란한 도시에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이곳에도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것을 알기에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여러분은 무엇에 붙잡혀 계시나요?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계십니까? 아니면 세상의 이야기에 붙잡혀 계십니까? 저와 여러분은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될까요? 이 말씀에 붙잡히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의 모든 것에 붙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은요, 말씀을 읽지 않습니다. 책을 잘 읽지 않습니다. 핸드폰에 모든 게 나오니까요. 고린도는 음란의 도시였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어떤가요? 그렇지 않나요? 아니요. 우리의 세상은 어쩌면 고린도보다 더 음란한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고요. 핸드폰만 열으면 우리에게 주는 모든 정보들이 얼마나 음란한 것들이 끊임없이 나오는 세상에 살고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잡히지 않으면 우리에게 눈에 보여지는 이미지가 우리를 붙잡습니다. 사단은요, 이 이미지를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지금 바울은요, 데살로니가에서 들려오는 그 기쁜 소식에 힘을 얻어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에 사로잡혀서 귀한 사역을 감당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귀하신 말씀에 붙잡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유대인들은요, 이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칠 절입니다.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집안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믿고 듣고 침례를 받더라. 아멘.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는데요, 유대인들이 거부합니다. 그래서 회당에서 쫓겨났습니다. 더 이상 회당에서 말씀을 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집을 옮겼는데요, 이방인인 디도 유스도라는 사람의 집에 들어갑니다. 근데 공교롭게도요, 이 사람의 집은 회당 옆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요, 회당을 출입하는 사람들이 이 집을 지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 집에서 전파되고 있는 예수의 복음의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요, 누가 예수를 믿었냐면요, 그 옆집에 있는 회당의 회당장이 예수를 믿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합니다. 뿐만 아니라요, 고린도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침례를 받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이 아침에 기도하시는 중에 여러분의 삶이 막혀서 두려우신 분이 계신가요? 내가 계획하는 그 길을 가고 있는데 그 길이 자꾸만 막힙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일은요, 어느 한 곳이 막히면 새로운 길이 열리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회당에서 막혔습니다. 복음을 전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회당 옆에 있는 집이 열립니다. 그곳에서 말씀을 전합니다. 회당장이 그 말씀을 듣고 예수를 믿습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길이 막힐 때에 새로운 길을 여시고 새로운 방법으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시는 것, 그것을 경험할 수 있는 귀한 복, 저와 여러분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랬더니요, 어느 날 밤에 바울의 꿈속에 그 주님께서 환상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구 절부터 같이 한번 읽어보죠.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을까요? 고린도 전서에는요, 이 당시에 바울의 심정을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내가 너희들과 함께 있을 때 약하고 두려워하여 심히 떨었노라. 바울이요, 이 음란의 도시에 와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내가 약하고 두려워했고 심히 떨림으로 그 사역을 감당했다는 겁니다. 아마 바울의 간절한 마음입니다. 그것을 아신 주님께서요, 환상 중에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여러분, 이 아침에 두려우신가요? 이 말씀대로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너의 입을 닫지 말고 증거해라. 그러면 너를 해할 자가 없고 이 도시에는 이미 하나님의 백성이 많음이라. 아니, 하나님의 백성이 아직은 없는데요. 예, 이제 바울의 이 복음을 듣고 예수를 알게 될 사람들이 늘어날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하신 복음이 전파될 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여시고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서 이 예수의 복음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음란한 이 시대에 예수의 귀하신 복음이 서게 하시는 놀라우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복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바울은요, 그곳에서 일 년 육 개월을 지내게 됩니다. 다른 도시에서는요, 며칠 만에, 몇 주 만에 쫓겨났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이 음란한 도시에서는 일 년 반 동안 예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시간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십니다. 왜 그러신가요? 환상에 본 것처럼요, 그 성에 하나님이 허락하실 구원의 백성들이 아직도 있기 때문에, 구원받아야 될 음란한 백성들이 아직도 있기 때문에 바울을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거죠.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의 복음들이 전해질 수 있기를, 아직도 두렵고 힘들고 우리의 가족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이 두렵지만 하나님께서 이 말씀처럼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의 입을 열게 하시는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은혜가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이 이 도시에서 너무 오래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정말 그것이 힘들었을 겁니다. 그래서요, 여러 번 여러 번 어, 고소했지만 이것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요, 기회가 생겼습니다. 새로운 총독이 부임한 것입니다. 그 기회를 유대인들이 놓치지 않죠. 십이 절부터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 되었을 때에 유대인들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거늘, 좀 소송을 건 겁니다. 바울은 가는 도시마다 이 법정에 섰죠. 당시의 법정은 무엇이냐면요, 그가 전하고 있는 이 메시지를 이 도시에서 전해도 되는지에 대해서 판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허락받지 못하면 그 도시에서 떠나야만 됐던 것이 바울의 행적이었죠. 똑같은 일이 벌어진 겁니다. 새로운 총독이 오자 모든 유대인들이 벌떼처럼 바울을 소송했습니다. 다시 법정에 서게 된 겁니다. 그러면 바울은요, 자신을 변호해야 되는 거죠. 우리 십사 절부터 같이 한번 읽어보죠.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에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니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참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바울이 스스로 변호하려고 섰는데요, 총독이요, 잠깐만 너 말하지 마. 그리고 총독이 뭐라고 하냐면요, 이 사건을 기각해버리는 겁니다. 뭐라고 하나요? 이 문제가 이 도시의 어려움이나 잘못된 것들, 범죄 때문에 한 것이라면 당연히 내가 재판하겠지만 이 문제가 유대인과 그리스도인들의 이야기라면 내가 법정에서 다루지 않겠다는 겁니다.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게 무엇 때문에 싸우고 있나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전해서 그러는 겁니다. 유대인들은요, 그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는데 나무에 달려 죽은 예수가 그리스도일 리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거는 법정에서 다룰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기각하고요, 이 유대인들을 법정에서 다 쫓습니다. 그리고 법정의 대리였던 회당장을요, 이 동네에 있는 사람들이 그를 때리기 시작합니다. 왜 때리나요? 무고죄라는 겁니다. 네가 잘못 고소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귀한 일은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놀랍게도요, 바울은 이 사건을 통하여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제 이것이 판례가 되어서 로마가 다스리고 있는 여러 나라에 이 문제를 가지고는 다시는 소송을 당하지 않는 일이 됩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은요, 세상의 법정을 통하여서 이 복음이 이 도시에 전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두려우신가요? 염려가 있으신가요? 음란의 도시에 살아가면서, 음란의 시대에 살아가면서 여전히 하나님을 지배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훼손하려고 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하는 방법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고백합니다. 이 도시에 왔을 때 나는 두려웠고 나는 염려가 되었고 나는 힘이 들었다고 그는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그와 함께 하여 주시고 그를 붙잡아 주시니까 일 년 반 동안의 음란의 도시에서 예수를 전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놀라운 것은요, 이제 이후에 이 고린도에는 교회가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도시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간음하던 사람들이 예수를 믿습니다. 여자들을 부려서 포주 활동하던 사람들이 예수를 믿었습니다. 창녀가 예수를 믿었습니다. 그러면 그들의 직업이 바뀌었을까요? 안 바뀌었을까요? 당연히 바뀌죠. 그래서 그 도시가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음란의 도시에 예수의 복음이 전해지고 교회가 세워지고 그들이 그 도시를 새롭게 하는 놀라우신 은혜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이 놀라운 예수의 복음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온전하신 예수의 말씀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복음을 가지고 우리 귀한 가족들에게 전할 때에 우리의 가족들의 마음이 열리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는 놀라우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습니다. 왕이요, 어, 걱정을 하지요. 이제 왕인 나도 내가 찍은 조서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에게 뭐라고 하나요? 네가 매일 기도하던 그 하나님께 기도해라. 하나님이 너를 구원해 주시지 않겠느냐. 그리고 아침이 되어서 제일 먼저 왕이요 그 사자굴로 달려가지요. 그리고 묻습니다. 다니엘아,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였느냐? 다니엘이 뭐라고 하나요? 예, 하나님이 구원하셨습니다. 지난밤에 사자들의 입을 막으시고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이 왕이 선포합니다. 다니엘의 하나님이 진정 하나님이라고 온 나라에 공포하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섬기고 있는 이 전능하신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사람을 통하여서 이 복음이 전해집니다. 그 귀한 사명을 저와 여러분이 맡고 있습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붙잡으셔서 이 귀한 복음 전해지게 하시는 일에 저와 여러분이 사용될 수 있는 놀라우신 은혜, 영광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람이 복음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하여 일하십니다. 힘들고 지쳐있는 바울을 하나님이 격려하십니다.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격려하시죠. 첫 번째, 같이 한번 읽습니다. 음란한 도시에서 순결한 동역자를 주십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 어려운 때에 이 복음을 전할 때에 저와 여러분 혼자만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순결한 동역자를 주셔서 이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함께 동역하게 하십니다. 그 동역자를 찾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보죠. 대적하는 자들에게서 사명과 위로를 주십니다. 두려워하고 있는 바울을요, 성령께서 예수의 영이 환상 가운데 그를 위로하시고 새로운 사명을 주십니다. 이 성에 하나님의 백성이 많다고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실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시는 귀한 은혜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같이 읽습니다.
소송하는 자들에게서 보호와 자유를 주십니다. 세상이 소송해도 세상의 힘으로 하려고 해도 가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사용하셔서 이 놀라우신 복음 전해지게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 귀하신 복음이 전해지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